미쳤죠?
여러분, 데이지크에서 또 신상이 나왔어요.
너무 이쁘죠? 본품보다 증정품이 어쩐지 더 예쁜 거예요.
그리고 얘네들을 4만원 이상 사면
요걸 주는데 요게 뭐냐? 와, 이거 완전 미쳤어요. 진짜 이쁘잖아요?
왜 쿠션이에요, 쿠션.
데이지크 water dewy 젤 쿠션. 이렇게 예쁜 하트 쿠션 보셨나요?
진짜 귀여워요.
이게 21N인데 되게 촉촉하고 발림성 괜찮네요.
은은 광이 막 돌아. 어? 진짜 괜찮은데?
아니 진짜 이건 너무 이쁘잖아요. 그쵸? 어쨌든 본품보다 증정품에 더 마음을 뺏긴. 그리고 사실 얘도 예쁘기는 장난 아닙니다. 팔레트가 지금 몇 개예요 도대체? 컬러가 몇 개야? 이거 하나만 있으면 그냥 다 돼.
아, 얘가 너무 미쳤죠? 이게 듀얼 컬러감인데 아니 이렇게 예쁠 일이야?
이렇게 위아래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.